내한반진. <laughs> 뜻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진이티와입니다. 그냥 줄인 거예요. <gasps> 삼십 분에 숙제해야 돼서 이면 잘 보시면 얘를 잘 보시면 아래로 간 여기 네모난 거 있죠? 막 점프하거나 벽 뚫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아래로 가는 점핑 트랙이 있어요. 찾았습니다. 모티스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겁나 힘들어요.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암흑마녀 모티스 아니네? 모티스가 있다? 너 친구들아 난 갈게. 아니야 미안. 모티스 달려 모티스 달린다리 모티스 달려. 뭐야 쟤는 왜 저기 있어. 모티스 간다. 모티스가 간다. 아니 왜? 아니 왜 날아가는 거야? 아니 왜? 뭐야? 이동 속도가 너 그렇게 느려? 에이, 그래, 그래. 됐다. 아씨, 다 왔는데, 이씨. 그런 다음에 여기를 쭉 한 바퀴 돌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쭈쭈쭈쭈쭈 돌다가 이걸 타려고 했는데 망했네? 메모 채우고 갈라고 했는데. 얘들아, 너희도 퇴출당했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라 달리고 자꾸 달리라 달리고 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여기를 조금 돌다가 망했네요.
이거 사실 점핑 트랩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아, 맞다. 그리고 삐삐삐삐삐삐 삐삐삐 제가 바이럴, 아니, 러프스를 뽑았습니다. 후후. 후후. 아빠가 이거 그냥 현질했어요. <laughs> 샀습니다, 그냥. 그냥 샀어요. 제가 왜 그랬냐면요. 낭인 러프스 너무 간지예요. 만 이천 원으로 샀습니다. 일단은 러프스로 한번 카이스트 한번 이길 때까지 달려볼게요. 본 컨텐츠는 좀 미루고.
Watch the flanks.
이거 찝찝해서 못 봐주겠다라고요. 나 공참, 나 공참, 나 공참.
Now play dead.
나 공참 나 까불지 마. 오케이. 까불면 뒤지네. 니가 먹으면 어떡해! 내 찔러. 어, no! 이거 먹어야 돼. 앙, 맛있죠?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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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으앙, 맛있죠? 이거 다 드시고, 으앙, 맛있죠? 아이고, 너무 맛있죠? 이거 이거나 먹어. 이거 먹고 싶다고? 그럼 이거나 먹음? 아, 아니네. 그럼 먹어라, 이거. 으앙, 맛있죠? 으앙, 난 너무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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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너무 맛있어서 이게 좋은데? 아, 너 먹고 싶다고? 오케이, 이거나 먹어라. 아이고, 배고픈 거 아니네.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맛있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맛있죠? 맛있었냐? 아, 맛없었다고? 미안해.
Let's go, go!
서지 공격! <laughs> 이게 서지처럼 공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서지야, 나도 너 공격 쓸 수 있다. 심지어 난 한 번 더 튕, 나 심지어 무한으로 튕길 수 있다. 이겨버렸네?
너무나도 맛있는 것? 보석 열 개. 갸꿀? 갸꿀? 어, 이제 칠 레벨이다.
Romeo Uniform Foxtrot Foxtrot.
나 이제 두 개만 더 얻으면 된다. 내세는 맛있죠? 제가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아세요? 지금 옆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맛있어요. 근데 일단은 솔로, 아, 아니지. 이유, 이유 없이 넘쳐 흐르는 짜증? 이유 없이 넘쳐 흐르는 <laughs> 짜증을 스릴 넘치는 파쿠르로 해서 너무, 야, 너 그러다 죽어! 벽을 너무 갑자기 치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가시를
Wowza!
휴식은 목표로 게일은 지키고 보는 것일 뿐입니다. 넓은 지역에 눈, 응? 뱀을 뿌리는 거 아닌가요? 아, 눈, 눈덩이.
Off I go. Old Gale's still got it. <laughs> No rest for the wicked. <laughs> Hey! Off I go.
이렇게 하면 뭔가 되던데.
Off I go.
어?
Hold on to your hats. Off I go. Old Gale's gonna make it steady wins the race. <laughs> Never too old to be a bit bold. No rest for the wicked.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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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제가 저번 이거 뽑았어요. 눈살채기를 혼자 하다가. 아이, 좋구만.
No rest for the wicked.
아, 점프 때는 설치가 안 됐지?
No Rest for the wicked.
썸밍
No rest for the wicked.
안 돼! 안 된다! 그냥 초, 초반에 달립시다. 그게 짱이네요.
No rest for the wicked.
십 분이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저리 가라. 이 <laughs> 죽어라. 아, 왜 왼쪽이 뭐지? 아, 아, 디디디디.
Never too old to be a bit bold.
난 달려가고, 이거 맛있게 먹고, 하나, 둘. 아이고, 뭐라, 언제 일로 왔땡. 달려라, 달려라, 달려, 달려라. 근데 이거 점프 트랩 벽이 막혔을 텐데. 점프 트랩 벽 막힌 걸로 알고 있는데? 진작에 썼나, 제가? Thank you. 달려라, 달려라. 으아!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나는요, 실수 부리고 달리는 남자. 달려라. 가자. 달려라. Yes! 이것이 바로 나다. 알겠나? 무빙 쳐야지. 무빙 치면서, 무빙 치면서 여기에 빠져야 되는. 아! 아! 너 안 된다! Yes!
I just work for Mister P. You show him. Off I go.
마비시켜서 죽이려고 한 거거든요, 제가. 아. 그 작전 성공했어. 이제 진짜 컨텐츠나 보여드릴게요.
Feel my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졸렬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아, 하나, 내 걸려!
뭐야, 나 왜 파워큐브 네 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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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한 번 막히면 끝장이다잉? 누나 와파 렉 걸리냐잉? 아, 와파 렉은 좀 심하다잉? 아, 와파 렉은 좀 심하다. 따따따따 아! 따따다 따르 따따따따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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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 뭐야 나! 뭐야 운! Hello! Hello. 아, 저 뭐 진짜 졸렬 킹이네. 나 저기 진짜 들어가고 만다. 여기서부터 하시죠. 여기서 돌대샷 날린 다음에 넘어가 버립니다. 졸렬 피? 뭐야 쟤는. 뚜뚜뚜 뚜뚜뚜뚜뚜뚜 졸렬킹 브록스호 졸려킹 승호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됐다! 아, 이건 된 거죠, 이건 된 거죠. 이거 아래로 날아갔으니까 성공했네요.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꿀좀 일단 꿀. 빨리 깨놔야 돼. 제시의 그 두 번째 가드 있잖아요. 그게 어디에서 나온 건지 알아요? 아, 하이퍼 그거에서 나왔다고요? 하이퍼 그, 하이퍼 베어? 아니에요. 하이퍼 베어하고 제, 하이퍼 그, 스타파워를 딴 애한, 그, 니타 스타파워를 딴 애, 딴 애 스타파워를 딴 애, 또 다른 애, 만약에 부 두 번째 스타파워를 픽한테 적용시킨다든지 그런 거 아시죠? 그거 보고 아시죠?
그 버그에 나온 거예요. 하이퍼 베어를 제시한테 바른 거예요. 그 가젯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다! 때려! 때려! 얘들아, 돌진이다! 어. 얘들아, 이건 맛있지만 돌진이다! 진격의 거인! 진격! 으아! 진격의, 으아! 진격의 거인! 아, 저게 진짜. 진격의 거인! 진격! 진격! 발성. 어, 뭐야? 죽여! 그래, 잘한다, 내 포탑! 너네가 내 포탑 깼지. 야. 야, 이 양심 없는 쓰레기들아! 야, 이 양심 없는 쓰레기! 보다 더한 것들아! 아, 나 그렇게까지 해서 이기고 싶었냐? 어, 나 피비티 악몽으로 달렸네? 제스 모피스. 제스 모피스. 뒤로 가세요 할 것 같아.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또 가. <laughs> 야, 나, 야, 나 무빙 쩔어! 나 무빙 쩔어! 가드 궁으로 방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버그야? 버그왕. 달려라! 야, 이거 망했구나, 친구야. 따드다따. 어, 잠깐만요. 따드다따, 따따따. 안 돼! 따드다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아! 나머지는 러프스로 다닙시다.
Flanks! Now play dead.
러프스 바위 장벽. 러프스 is 바위. 어, 잠깐만, 이 맵은 이 맵은 버그벌레 모티스의 모티스의 맵인데? 옛날엔 그랬지. 하지만 그 버그는 이제 막혔다고.
Let's go, go, go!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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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브라 빠라. 야, 나, 나, 야, 나 이렇게 설 수 있어. 뭐야, 우리 하나씩 사이좋게 먹자. 야, 사이좋게 먹자 했지? 야, 이 쓰레기. 해까지 해서 이거 트로피에 눈이 먼 녀석들.
Watch the flanks!
아, 나, 안 돼? 나 같은 큐브에 눈이 먼 녀석들은 어떻게 하라고. 진진이, 큐브에 눈이 먼 녀석. 큐브에 눈이 먼 것 같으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서지, 서지샷을 쓴다. 티티티팅! 이거 버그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일자로 하얀색 겹치면 되는데 똑같이 하얀색을 겹치면 안 나타나요, 이게. 짜란 하고 안 나타나는데 발사 안 돼요. 신기하네? 어, 뭐야, 너!
Enemy is strong. Let's go, go, go!
Let's go, go, go!
이건 먹어야 해. 아, 잘 먹겠습니다. 앙, 맛있어. 꽝, 꽝, 꽝. 덤볐어, 러프스야. 왜 덤볐어, 러프스야?
Let's go, go, go!
견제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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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기 슛? 개꿀? 미스? 한 대 실패. 한 대, 두 대, 아, 아, 너 칠 렙이잖아!
I've got my eye on you.
내 상자 까기 기계. 야, 내 상자 까기 기계가 탈출한다. 아, 내 상자 까기 기계. 내 상자 까기 기계 돌려줘. 내 상자 까기 기계야. 너는 내, 내 상자 건들지 마. 내 상자 까기 기계 건들면 죽는 거야. 응. 맛있어. 어, 야, 내
Don't ruffle my fur. Clear the drop zone.
아, 이걸! 뭐야? 파워큐브. 어, 큐. 무슨 트랜스포머야? 무슨 큐브 전쟁이네? 옵티머스, 옵티머스하고.
Battle stations!
제발 좀? 부탁하는 사람의 태도가 뭐냐? 그게 부탁하는 사람의 태도야? 어이, 너 태도 좀 다시 배울 거야. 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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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 이거 관통한테는 효과 없다고! 어, 잘해. 너는 맞으면은, 맞으면 뿜! 뿜! 하면서 상대 공격 빠지직 해가지고 상대 죽으면 레전드! 때리지마. 아, 같은 맵. 같은 맵이야. 제 가드겠다. 맞잖아! 상대 가드 있잖아! 가드 있으면 엠버라고요. 가드 있으면 그냥 갈렘이라고요.
Watch the flanks.
막판 날리겠습니다. 짜잔, 짜잔. 그래도 진짜 깜짝이야 가야겠다.
I've got my eye on you.
친구야,
Uniform Foxtrot.
맞고 싶어 그렇게? 내 공격이 그렇게 맞고 싶었어? 아무나 저라 불은 죽어라. 아, 튀었네? 야, 감히 내 거를! 나는 똥꼬벌레. 사람들을 찾아다니지. 얘들아, 진짜 죽을 시간이야. 나는 내 똥벌레. 나는 큐브벌레 큐브를 찾아다니지. 어디로 올라오 이게. 친구야, 죽어! 죽으라고. 이게 끝까지 못 튀려고 하네. 봐줬더니.
I've got my eye on you.
어딜. 찐막 가겠습니다.
Stations!
잘 붙어. 블루몬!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 김블루 포지션은 배그다 하라고. 김블루는 배그, 배그한다 했어. 김블루는 배그 전문 유튜버라고. 알겠어? 광고 아닙니다. 아시죠? 죽었죠? 이제 너도 죽었죠? 이게 어디에서, 어디서 머리 끝까지 기어오른 건 나야. 끝! 안녕.